경제방송 출연과 저만의 노하우로 주식의 관점을 바꿔드리겠습니다. 주식은 남들과 똑같이 하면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자, 반갑습니다. 이번에 같이 보실 종목은 고려산업입니다. 고려산업에 대한 분석을 왜 해드리냐 하면은 금일 십 퍼센트가 넘는 약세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어, 물론 금일 증시 자체가 많이 안 좋아서 종목 전반적인 약세가 나와주고 있으나 곡물 관련주가 좀 크게 밀리는 모습을 포착하실 수 있습니다. 곡물 관련주가 금일 밀리는 이유로는 다들 아시다시피 유엔과 러시아가 그 흑해 곡물 협정에 합의를 봤습니다. 원래는 이제 이 곡물 관련주, 어, 과연 러시아가 유엔하고 이제 흑해 곡물 협정을 할까 말까, 그거에 대한 이 인식이 있었어요. 흑 협정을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을 수 있는 그 불확실성, 그리고 만약에 안 한다면은 추가적인 강세가 나와줄 수 있는 차트를 만들어주고 있었거든요. 지속적인 뭐 하방 지지를 조금 조금씩 받아주는 모습도 나왔었는데 결국 그, 그 수출 협상이 합의가 되면서 큰 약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뿐만 아니죠. 이번에 시진핑 주석이 주-, 러시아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중재하겠다, 두 정상과 회담을 추진하겠다, 즉 젤렌스키와 푸틴 대통령과 젤렌스키 대통령과 푸틴 대통령하고 회담을 추진하겠다, 이런 얘기가 나와주고 있어요. 자, 그렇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물론 평화협정까지 가면 좋겠죠. 근데 사실상 평화협정까지는 가지 않아도 되고 가도 돼요. 가면 좋은 거고 안 가면 그만입니다. 어차피 주식은 뭐죠? 기대감 하나로 상승세가 나와주는 건데, 자, 만약에 여기서 푸틴 대통령하고 젤렌스키 대통령이 만나가지고 좋은 얘기가 나온다. 그럼 곡물 관련주는 한 차례 더 빠질 거예요. 왜냐면은 곡물 관련주의 상승 모멘텀이 아까 말씀드렸던 곡물 수출, 그쵸? 곡물 수출 관련 이슈도 있으나 이 종목이 사실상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관련 수혜주로 묶였죠. 왜 전쟁 관련 수혜주로 묶이냐? 아까 말씀드렸던 이 곡물 수출 관련 얘기도 있고요. 이 인플레이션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곡물 관련주는 인플레이션이 가장 중요하다는 거 우리 여러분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이 곡물 관련주가 제가 옛날부터 헤지 테마다, 증시가 약세가 나와주면은, 정확히 말하면은 인플레이션이 부각되면서 증시의 약세가 나와주면은 곡물 관련주가 강세가 나와줄 수 있다라고 했는데, 자, 금일 증시의 약세가 나와주는데 곡물 관련주 강세가 안 나와주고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인플레이션이 부각을 받지 않아서 그래요. 인플레이션이 부각이 받으면서 증시의 약세가 나와줘야 곡물 관련주가 강세가 나와준다라는 것을 여러분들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곡물 관련주, 특히 일단은 이 곡물 관련 얘기를 조금 더 마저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곡물 가격이 막 지속적으로 오른다고 하면은, 그쵸?
뭐 곡물 이 사료 관련주거든요. 거의 다 이 한일사료, 고려산업, 팜스토리 이게 다 사료 관련주란 말이에요. 이 사료 관련주가 큰 폭의 강세가 나와주는 이유가 곡물 관련 곡물 가격이 오르면은 사료 가격을 올리기가 참 쉬워요. 하지만 곡물 가격이 올랐다고 해서 식품 자체의 가격을 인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료 가격, 사료주들, 사료주들이 가장 대표적인 곡물 관련주로 묶여서 증시의 강세가 나와주는 것이고, 이 고려산업 같은 경우는 매출 비중의 구십칠 퍼센트가 사료다. 그래서 대표적인 사료 관련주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플레이션이 더 이상 얘기를 마저 해드리면은 이 곡물 관련주는 인플레이션이 부각되면서 증시의 약세가 나와주면 제가 수혜주로 부각받는다고 했잖아요. 자, 인플레이션이 정확히 어떤 뜻인가요, 여러분들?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는 거잖아요. 그쵸? 통화량이 증가되어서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고, 그쵸? 물가가 상승한다. 이게 사실상 인플레이션, 인플레이션을 말하잖아요. 화폐의 값어치는 하락하고 물가는 상승하니 이 곡물 관련주 거기다 뭐 수출까지 막는다 이러고 있으니까 과거부터 큰 강세가 나왔었던 거고, 기억하시죠? 이 고려산업 밑에 강세 나왔을 때 이때가 다들 기억하시겠지만 곡물 관련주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정점, 위기가 정점이었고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가 지속적인 싸움이 이어가고 있던 시기였죠. 근데 지금 인플레이션이 부각받을 수가 있을까요? 인플레이션이 우려될 수가 있을까요? 물론 최근에 다시금 뭐 씨피아이든 그쵸? 피씨이든 좀 예상, 예상치보다 높게 나오면서 인플레이션이 다시 커지는 거 아니냐라는 부담감이 생겼으나 지금 금리를 상당히 많이 올렸잖아요. 지금 금리를 올리는 이유가 뭐죠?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는 거 아닌가요? 그쵸? 화폐의 가치를 끌어올려서, 그쵸? 물가 상승을 억제하겠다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잖아요. 파월도 그러고 연준도 그러고요 하는 말이. 그래서 지금 지속적인 big step, giant step 연속적으로 밟아오면서 베이비 스텝 지금 금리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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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끌어올렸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 지금 곡물 관련주는 커다란 상승 모멘텀 없이 조정 랠리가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곡물 관련주는 제가 대표적인 헤지 테마라고 한 것처럼 그때도 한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절대 오버나이트 하지 마라. 당일 매도, 당일 매수, 당일 매도 해야 된다. 연속성을 가지기보다는 금일 하루 어 증시 오늘 인플레이션 좀 부각되면서 증시 약세 나오네, 오늘 매수해서 짧게 수익 실현, 짧게 짧게 치고 나오는 그런 식의 방법으로 곡물 관련주는 접근해야지, 한번 매수한 다음에 장투하는 것 자체가 긍정적인 바람은 아, 상태는 아닙니다. 곡물 관련주 특히 이 고려산업 과거 주가를 보면은 연속적으로 상승세가 나와준 거는 지난 아까 말씀드린 사월 달을 제외하고는 딱히 없어요.
항상 강세 뒤에 약세, 강세 뒤에 약세가 이어지고 심지어 장중에서도 윗꼬리가 자주 포착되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우리는 아, 이 종목은 웬만하면은 오늘 사서 사게 된다면은 오늘 매도한다, 당일 매도를 원칙으로 해야겠다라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 화폐의 가치가 하락하는 이 인플레이션이 부각이 돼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인플레이션이 부각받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물론 오늘 씨피아이가 발표가 되죠. 씨피아이가 예상치보다 또 높게 나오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무서움, 우려가 또다시 부각되면서 강세가 나와줄 수는 있어요. 하지만 씨피아이가 과연 또 안 좋게 나올지, 또 바이든 대통령은 이번에 씨피아이가 좋게 나올 거다, 괜찮아, 아니면 씨피아이 좋게 나올 거야, 이런 얘기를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물론 뭐 바이든 대통령이 하는 말을 백 퍼센트 신뢰할 수는 없으나 뭐 씨피아이가 좋게 나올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다 보니 굳이 지금 이 곡물 관련주를 매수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죠. 수급 자체도 불안정한 모습이 이어지고 있고, 이 고려산업의 차트를 조금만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산업의 차트를 보시면은 지난 강세가 나왔던 지난 이월 이십이일 이날의 저가 삼천팔백팔십 원, 삼천팔백팔십 원 이탈이 나왔었죠. 그리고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고 있던 이 육십 일 평균선 역시 이탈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의 금일 약세가 어디까지 나와주냐 보면은 지난 저점, 전저점 부근을 봐야겠죠. 이 부분이 되겠네요. 저가 삼천이백팔십오 원. 자, 삼천이백팔십오 원까지는 확실히 열려있는 모습입니다. 현재 지지해줄 수 있는 구간도 딱히 없고 삼천이백팔십오 원까지는 충분히 내려올 수 있는 위치다. 수급면에서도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고 프로그램 매수세까지 별로 들어오고 있지 않다 보니 주가는 지속적인 약세 랠리가 이어질 수밖에 없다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천이백팔십오 원 부근까지 약세가 나올 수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금일 좀 약반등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내일 또 추가적인 약세가 나와줄 수 있어요. 금일 밑꼬리가 좀 달렸다고 해서 기분 좋아할 게 아니라 이 종목은 대응을 빠르게 하셔야 돼요. 만약에 이 고려산업 매수하고 지금 보유하고 계신 분들 있으면은 어, 이제 서서히 비중을 좀 추가하셔가지고 빠르게 좀, 어, 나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손절은 하기 싫다, 저였으면은 빠르게 오늘 이 시가가 보자마자 육십 일 평균선 이탈과 동시에 손절을 했을 것 같은데, 손절하기 싫으신 분들은 어떻게든 비중 추가를 많이 하셔가지고 한 차례 이 삼천이백팔십오 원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갈 수 있거든요. 지난 저점 부근이기 때문에 또 이 부근이 오십이 주 신저가잖아요. 오십이 주 신저가 부근에서 기술적 반등을 노리시고, 기술적 반등이 나오면 빠르게 종목 매도하는 방안으로 종목 한번 대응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려산업 매수하신 분들, 그리고 좀 대응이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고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대응 방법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려산업이 아니어도 괜찮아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한 질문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오늘 요즘 최근 증시가 많이 꺾였잖아요. 이렇게 꺾이고 있는 증시 상황 속에 내 종목 괜찮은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하단의 번호로 고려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종목에 대한 분석 심층적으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종목이 가지고 있는 장점은 무엇이고 수급은 어떻고 앞으로의 끼는 어떻고 다 분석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돈 나가는 거 없고 여러분들은 그냥 종목 고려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은 그것에 대한 답변만, 여러분들의 대응 방법만 제가 도와드릴 거니까요. 가벼운 마음으로 문자 하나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